안녕하세요. 벌써 9월 말인데도 날씨가 꽤 덥죠? 이렇게 더운 날씨일수록 몸보신이 꼭 필요한데요. 오늘은 여러분께 기력을 보충할 수 있는 정말 좋은 음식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바로 창원 남양동 맛집에서 만나볼 수 있는 흑염소 요리입니다. 보양식으로 딱인 흑염소탕과 흑염소전골을 제대로 즐길 수 있는 새치골진주냉면 흑염소를 소개해드릴게요. 그럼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제가 다녀온 이 식당은 창원 지역에서 보양식으로 정말 유명한 곳인데요. 새치골진주냉면 흑염소라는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이곳은 흑염소 요리를 전문으로 하고 있어요. 특히 자연방목해서 키운 암흑염소만을 사용한다고 해서 더욱 신뢰가 갔습니다. 고기 품질도 굉장히 높은데요. 사장님께서 암컷 염소 중에서도 최상 등급 암컷 고기만 사용한다고 하시더라고요. 최상급 흑염소를 사용하다 보니 영양가도 풍부하고 맛도 뛰어나서 보양식으로 제격입니다. 특히 이곳의 특제 소스는 사장님께서 직접 개발하셨다고 하는데요. 흑염소의 고소한 맛을 한층 더 끌어올려줘서 정말 맛있게 먹을 수 있었습니다. 고기에 찍어 먹는 소스의 맛이 아주 일품이었어요. 흑염소 요리를 처음 접하는 분들도 전혀 부담 없이 드실 수 있을 정도로 잡내 없이 깔끔한 맛이었답니다. 제가 주문한 첫 번째 메뉴는 바로 이곳의 인기 메뉴인 흑염소탕이었어요. 몸보신이 필요할 때 이만한 음식이 없죠. 탕이 나오기 전에 밑반찬부터 먼저 세팅이 되었는데요. 밑반찬 종류도 많고 하나같이 다 맛있더라고요. 고기 요리가 나오기 전 밑반찬만으로도 식사를 즐길 수 있을 정도로 잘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드디어 메인 요리인 흑염소탕이 나왔을 때 뜨겁게 끓는 뚝배기 안에 담긴 탕의 비주얼이 정말 대단했어요. 국물이 맑고 깔끔하면서도 고소한 맛이 느껴졌습니다. 각종 채소와 함께 들깨가루가 듬뿍 들어가 있어서 국물이 진하고 고소하더라고요. 또 고기 특유의 누린내가 전혀 느껴지지 않아서 정말 맛있게 먹을 수 있었습니다. 흑염소탕은 속을 든든하게 채워주는 느낌이었어요. 더운 날씨에도 힘이 나는 것 같더라고요. 특히 국물의 깊은 맛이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흑염소 특유의 고소함이 살아있어서 한 그릇 뚝딱 비우고 나면 기운이 나는 게 느껴집니다. 여러분도 더운 여름철 기력 보충이 필요할 때 흑염소탕 한 그릇 하러 이곳에 꼭 방문해보세요. 다음으로 제가 맛본 요리는 흑염소전골이었는데요. 이곳을 찾는 분들이 많이 주문하시는 인기 메뉴 중 하나예요. 전골 요리는 특히 국물의 진한 맛과 고기의 부드러운 식감이 매력적이죠. 흑염소전골은 정말 부드러운 육질이 특징인데요. 입안에 넣으면 고기가 사르르 녹는 느낌이었어요. 육즙이 가득한 고기가 진한 국물과 어우러져 정말 훌륭한 맛을 냈습니다. 흑염소전골의 국물은 진국이라고 할 만큼 깊고 진한 맛을 자랑해요. 한 입 떠먹으면 고기의 풍미가 국물에 고스란히 배어 있어서 밥을 말아먹어도 아주 꿀맛입니다. 사실 전골은 술안주로도 너무 잘 어울리는 메뉴죠. 국물이 깊고 진해서 술 한잔 곁들이며 먹기에도 아주 좋습니다. 흑염소전골은 여름철 원기 회복에 탁월한 메뉴라 더운 날씨 속에서도 기운이 나는 걸 느낄 수 있었어요. 특히 흑염소는 기력 보충에 좋기로 유명하잖아요. 확실히 먹고 나면 몸에 힘이 불끈 솟는 기분이었어요. 새치골진주냉면 흑염소는 흑염소 요리 외에도 정말 다양한 메뉴를 자랑하는데요. 진주냉면, 코다리냉면, 양념물냉면과 같은 냉면 요리부터 곰탕, 수육, 삼겹살 같은 고기 요리까지 여러가지 식사 메뉴가 준비되어 있어요. 덕분에 취향에 맞게 골라 먹을 수 있다는 점이 아주 큰 장점이죠. 이처럼 메뉴 선택의 폭이 넓어서 가족들이나 친구들과 함께 와도 각자 입맛에 맞게 음식을 고를 수 있어요. 또한 이곳은 단체석이 완비되어 있어서 각종 모임 장소로도 아주 좋아요. 매장 자체가 넓고 테이블 간 간격도 여유로워서 대규모 인원도 충분히 수용할 수 있답니다. 회식 장소나 가족 외식 장소로도 손색이 없어요. 요즘같이 더운 날씨에는 뜨끈한 국물 요리만큼 몸보신에 좋은 게 없죠. 이곳에서 뜨거운 흑염소탕이나 전골을 먹고 나면 기운이 확실히 보충된 느낌이 들 거예요. 마지막으로 빼놓을 수 없는 건 바로 친절한 서비스인데요. 사장님께서 항상 웃는 얼굴로 손님을 맞이해주시고 나갈 때도 정성껏 인사해주셔서 갈 때마다 기분이 좋아지더라고요. 이렇게 세심한 서비스가 더해지니 이곳을 찾는 단골 손님들이 많을 수밖에 없겠죠. 오늘은 창원 남양동의 보양식 맛집 새치골진주냉면 흑염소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여름철 기력 보충이 필요할 때 흑염소 요리만 한 게 없죠. 여러분도 이곳에 방문하셔서 몸보신 제대로 하고 가시길 추천드릴게요. 다양한 메뉴와 넓은 매장, 친절한 서비스까지 모든 게 완벽한 곳이니 꼭 한번 들러보세요. 그럼 다음에도 더 맛있고 좋은 맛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